나는 행복합니다.
아, 이거 놓치면 어떡하지? 아, 너무 나, 나를 과대평가했나봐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레드번 아웃의 비보이 레드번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이 분이고요. 오늘 연습 전에 오늘의 운동은 좀 제 상체를 확 털어버리려고 합니다. 오늘 운동은
Overhead press 열두 개, 바벨 row 열두 개, 해머 curl 열두 개, 푸시업 열두 개.
이 네 가지 운동을 총 열 번, 열 세트를 강행을 하고 몸 체력이 좀 남으면 좀 다른 식으로 다른 운동을 추가해서 한번 내 몸을 다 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꼭 연습 전에 온몸을 다 털어버리고 연습을 해야 체력이 는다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오케이! 우선 overhead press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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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세트 끝. 어, 오늘 또 왜 이렇게 힘들지? 아. 상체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. 와. 바벨 row를 빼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overhead press하고, 어, 뭘 할까? 그러면, 아, 그게 아니다. 우선 진행해보고, 오케이. 와, 첫 세트만 했는데 펌핑이 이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아우. 와. 아. 하. 와, 열, 열 개 할 수 있을까? 다섯. 우와. 잠깐만요, 다섯. 와, 확실히 해머컬은 많이 안 해서 그런지. 아우. 음, 아, 열둘. 아, 와. 와. 이 세트 끝.
잠시 후.
와. 무게 설정을 잘못한 것 같은데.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와. 여덟. 아홉. 우와. 아. 아. 와. 에가. 아우. 아. 와, 다 털렸다, 다 털렸어, 벌써.
와, 이거 십 세트를 한다고?
열 세트를 강행을 하고.
잘못된 것 같은데? 아! 무게를 너무 높였나봐요. 아니, 칠 세트나 남았다고요? 어떻게든 해야겠지? 팔이 안 굽혀져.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사 세트. 와! 와! 으아! 으아!
이십 분 후,
아. 오케이, 육 세트. <laughs> 팔이, 팔, 팔이 안, 주먹이 안 져져.
이십 분 후.
아, 너무 나, 나를 과대평가했나봐. 이거 놓치면 어떡하지? 아우, 씨. 아! 야, 진짜 이게 펌핑된 거 보여요?
어, 뭐 대회 나가세요?
아니요. 근데 저 많이, 많이 줄었죠? 가슴이랑, 그렇죠? 뭔가 많이 줄었지 않았어요? 와, 진짜 한 사, 삼 세트부터 와, 멘탈 쓴다. 와, 진짜. 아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진짜. 아!
Let's go! 와, 잘한다. 와, 씨.
아!
Nice.
아!
Nice, nice. 끝까지 가. 아, 몇 개나 들어있는 거야?
아, 진짜 번아웃 오겠는데, 이거? 둘, 셋, 넷,
Nice. Nice.
아! 잠깐만. 오케이, 자. 세 개, 세 개만 더. 가, 가.
하나! 둘! Last! 아!
야! 푸셔, 푸셔.
아, 십 세트
우와.
아, nice.
<laughs> Overhead press 백이십 개 하고, 바벨 row 백이십 개 하고, 해머 curl 백이십 개 하고, 푸시업 백이십 개 했어. 그러면 총, 총 사백팔십 개를 했네요.
와, 결국에 성공해냈잖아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하고 밥 먹고 연습하러 갈게요. 바이바이.